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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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됐습니다. 되고 있는 건가?
네.
할 때마다 새로워요, 이게.
그러게요. 넓게 나오네.
나 왜 안 뜨는 거지?
네, 여기 있습니다.
소리가 잘 나가고 있, 소리가 중요해서.
네.
나 왜 안 뜨는 거지? 아, 됐다. 나는 왜 안 뜨는 거지가 나갔네. <clears throat>
자, 인사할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원래 인사 이랬나?
어떻게 했었죠?
참미 예수님이었나요?
푸른 그대와 희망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오월 십일 어, 부활 제오 주일 인청 뉴스를 전달해 드립니다.
네. 네.
어, 음,
벌써 부활이에요?
뭔 소리예요?
아, 부활이 끝나가요.
<laughs> 뭔 소리예요?
뭐라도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지금 네, 벌써 부활이냐뇨. 네.
부활이 이제 이 주 남았어요.
아니, 많이 힘드시죠?
예, 요즘에 아, 피곤해서.
네. 봄철에 저도 여러 가지로 지금 뭐 면역력도 떨어지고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 어, 네, 인천교구 청년들 건강 조심하시고 네, 늘 힘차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신부님. 네. <clears throat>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인천교구가 지금 청소년 사목국에서 음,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네. 음? 아, 그렇죠. 이제 코로나 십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동안 신앙생활을 분당에서 못했던 청년, 교리교사, 뭐 청소년, 유소년, 우리, 어, 청년, 청소년들이 이제 다시금 나도 신앙을 되찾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의미로 이벤트를 하나 만들었죠.
음, 네. 음. 네. 나실신.
이름을 왜 그렇게, 예.
이렇게 해야 자극적이어야 또, 어, 관심 가져주시고 보니까.
아, 그쵸. 실신.
예, 다 줄임말이잖아요, 요즘에.
에...
그래서 이제, 어, 나, 나도, 나도 실천하는 신앙인.
네네, 그렇죠. 어떤 뜻이죠? 나도 실천하는 신앙인.
나실신이라 그래서, 어, 이벤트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걸 실천하나요?
어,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했죠. 코로나십구 극복을 청한 기도문, 필사 릴레이 이런 것들도 많이 했고, 예전에는 뭐 루게릭병 환우들을 위해서 아이스 버킷 챌린지 같은 것도 있었고요.
네네네. 예, 예, 뭐 챌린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저희도 챌린지인데 이제 그렇게, 어, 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이 필사 이벤트입니다.
네.
그래서 그 주일 복음을, 어, 필사를 해보는 거예요.
아, 네. 오.
필사를 직접 손으로, 손글씨로 써서 인증을 하고 이렇게, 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 인스타에 올리면, 네네.
그, 네, 그 한 글자당 일 원이 그 적립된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릴레이로 이어가는 거죠. 글자당 일 원.
글자당 일 원.
네.
그래서 글자당 일 원씩 적립을 해서 우리 청소년 부에서 하고 있는 행사죠.
음.
예, 지금 바다의 별 축제 때 그 좀 사정이 어려운 청소년들을 도와주는 아픈 청소년들, 그러니까 뭐 병원이랑 연계를 해서 아픈 청년, 아픈 청소년들을 도와주는 기금으로 그 일 원씩 글자 하나당 일 원씩 모은 것을 이제 다음 예, 축제 때 예, 그거를 기부를 한다고 예, 합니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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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 어려운 청소년들의 의료비를 지원하기 위한 이벤트로, 어, 글자당 일 원씩을 이렇게 적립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오늘 만약에 이번 주 복음을, 어, 썼는데 구백오십 글자였다.
네. 음, 아,
구백오십 원을 본인의 이름이 이제 본인의 이 노력이 기부가 되는 거예요.
어, 그쵸.
나는 한 것도 없는데 복음만 묵상했을 뿐인데 그게 의료비로 지원이 되는 거죠.
음. 그쵸. 뭐, 뭐 예전에 뭐 그 발걸음 수로 뭐 기부도 하기도 하고 어, 어려운 아프리카 친구들을 위해서 그런 것보다도 내가 신앙도 성장하고 또 어려운 그 동생들도 도와줄 수 있는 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주 뜻깊은 이벤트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그 복음 말씀, 주일 복음 말씀 같은 경우를 이제 필사를 해보고 아마 성당을 가시게 되면, 어, 그날 신부님께서 말씀하시는 강론의 내용이 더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음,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생전 처음 듣는 얘기를 강론으로 듣는 것보다는, 어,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
네. 네네네. 음, 음.
그 원래 우리가 그렇게 추천을 하잖아요. 예, 우리 청년들이 좀 이렇게 그 주일에 미사 가기 전에 좀 매일 미사나 어플을 통해서 복음 정도는 좀 읽어보고 가면 좋겠다.
네. 음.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네, 그렇죠.
와, 이게, 이게 일석 몇 조예요? 이게 막, 아, 예, 뭐, 이렇게 되죠. 네.
좋아요. 그래서 지, 지목되시는 분들이 이어가는 릴레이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페이스북에 지목이 되면, 어, 해시태그가 아니라 뭐죠?
음,
어쨌든 샵으로 이렇게 되면, 어, 본인에게 오죠.
네, 해시태그, 해시태그죠.
그 소식이 누가 누가 지목을 했습니다.
예, 청소년 사목국, 그리고 아니면은, 예, 뭐, 루- 예, 태그를 단다고 그러나요?
그럼 그 실천을, 어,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실신에 좀 참석을 많이 해주셔서, 자, 참석이래. 참여를 좀 해주시고 이벤트에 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청소년 사목국에서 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름이 이렇게 뭐 이렇게 청년, 청소년 이렇게만 나가가지고 청년들이 하-, 함께 하는 건지를 몰랐다고 있는, 있는 얘기 있는데 전체가 대상입니다.
네. 어, 우린 하면 안 되나? 예, 뭐, 네,
그러니까 십구 세 이전 우리 청소년들과 그다음에 천구백사십오까지 그래서 지목만 되면 그냥 하시면 돼요.
네, 네, 사십오 세까지.
어, 이거 나도 해도 되나가 아니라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네, 예.
내 이름이 딱 보였다, 내 아이디가 여기에 추천이 됐다 그러면 같이 하시면 되죠.
그런데 청년들까지만 된다는 거. 예, 그, 그거는 좀 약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 기간이 오월 삼십일일까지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주가 남은, 삼 주가 남은 건가요?
네, 오월 삼십일일까지. 오, 삼 주 남았죠.
예, 삼 주일 남았으니까 다 이, 이제는 주일이 지났기 때문에, 아, 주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일 복음을 이제 쓰셔야 된다고 합니다.
예. 음. 그렇죠.
네, 네,
오늘은 주일이니까 지금 지목이 돼서 지금부터 쓰신다면 가능한데 <laughs> 오늘이 지나면 이제 그 다음 주일 복음이 적용되는 거라 <clears throat> 네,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좀, 음, 기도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구마구 퍼져나가야 돼요. 네, 네. 제가 악, 악필이라 저는 태그 안 걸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정은 라파엘라님이 인사해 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들.
안녕하세요.
네, 인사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뭐. 네. <laughs> 자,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도보성지순례 이제 모임을 시작.
네. 어, 이번 도보는 왜 이렇게 더 어렵죠?
그, 그러게요. 이 도보성지순례라는 말을 진짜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예, 이야기하게 되는데, 예, 그쵸.
우리 부서가 이제 도보만 일 년 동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 중간에 쉬었어요, 조금.
네.
네, 중간에 좀 쉬고 이제 우리가 네, 안녕하세요.
안두리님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되게 신경 쓰이네요.
<laughs> 알았어, 저 혼자 할게요. 네.
<laughs> 네, 거기 그 모임을 약간 쉬고 있다가 이제 오월 십오일 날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모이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교구 행사들이 구월, 시월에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팔월, 구월 그쯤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예상, 그러니까 희망 속에, 예상이라기보다는, 어, 희망 속에, 어, 이제 뭐 팔월, 시월 그때쯤 행사를 하려면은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예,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청년들이 조금씩 이제 좀 조심조심 하면서 교구청에 모이기 시작했어요.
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청소년센터에 모이기 시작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선택 봉사자들 이제 어려운 가운데서도 발대미사를 봉헌을 했습니다.
네. 네.
다 이제 마스크 쓰고 저희 다 모임하고 오리엔테이션 하고, 예, 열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막, 어, 두 시간 동안 그, 예, 했는데, 어, 이런 청년들, 어, 이 청년 사목에 또 봉사하고 있는 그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참. 네. 음. 고생하셨습니다. 음.
그, 그 시기가 시기인 만큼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요, 사실은.
음.
그렇지만, 어, 그래도 뭔가 내가 교회를 위해 봉사하겠다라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면서도 이렇게 봉사해 주시는 많은 청년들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본당에서는 더 어려움이 있으실 거고 다각적인 방법으로 주임 신부님들께서 이제 청년들 모임에 대해서 움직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 알려주시겠지만 교구에서는 이런 청년들 가운데 이제 좀 특별하게 좀 더 체험을 하고 싶은 청년들이 선택이나 성서 모임이나 비단호회발 참여를 하고 있고 그걸 하려면 봉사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봉사자들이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죠. 네.
그래서 음,
근데 본인들도 아는 거죠. 아, 이거를 내가 다 열심히 준비했지만 결국 못할 수도 있겠구나.
음, 음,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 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기도를 좀 부탁드리고 도보성지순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참여는 누구나 하실 수 있지만 봉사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몇 달 전부터 이렇게 미리 모여서 기도도 하고 준비도 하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뭐 봉사자로 좀 신청해 주시면 더 좋겠지만, 어, 봉사자가 아니시더라도 아, 이런 모임들이 이제 조금씩 조심스럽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뭐 어제 그제 사이에 또 안 좋게 좀 일이 좀 번지고 있죠.
음.
그 우리 이태원을 다녀온 분들도 계셔서 그래가지고 좀 어, 뭐, 그렇죠.
음, 그쵸. 또 클럽, 클럽은 어떤 데인지 모르겠네. 네.
저희는 동아리밖에 몰라서.
네.
근데 그런 분들 때문에 생기는 이후의 문제를 조금 더 막 우려하고 있긴 합니다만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어, 최소화되기를 희망하면서 저희가 안전에 유의해서 이런 모임들 조금씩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어, 우리 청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반기에 일단 선택부터 시작되고 청년 성서 모임도 지금 그런 모임을 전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소식을 제공하려고 해요.
음. 음. 네. 네. 음. 어, 그렇겠죠. 네.
그래서 방법을 또 알려드리고 할 걸 다음 주 뉴스에 또 알려드릴 텐데, 그래서 저희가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성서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청년들이 가, 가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그 와중
비록 지금은 열두 명밖에 보고 계시지 않지만 이 열두 명이 천이백 분에게 소식을 전파해 주시리라 믿으면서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두리님은 벌써 나실신에 참여하셨다고.
아, 이벤트에?
예, 어우, 빠르시네요.
아, 아유, 훌륭하신 분이네요. 어디, 어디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네, 나실신에 또 참여하시고,
네네. 벌써 청년들도 함께 할 수 있단, 있다니까요. 네.
네, 어, 좀
신부님도 한번 쓰셔야죠. 글씨 잘 쓰시는데.
저는 또 지목만 되면 바로 그 자리에 쓰죠.
<laughs> 명필이나.
네, 그럼요. 네, 뭐 붓으로 쓸까요?
네.
네, 어쨌든 뭐 지목 아직 안 됐더라고요, 다행히.
만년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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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걸 보고 있는 유동식 신부님이 아마 지목 바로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열네 분이 보시기 시작했네요. 두 분 더 오셔서 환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음, 저희가 나실신 이벤트와 또 도보 봉사자, 도보 술, 성지순례 봉사자 모임 재개 소식과 함께 청년들 제단체의 소소한 모임들이 조금씩 되고 있으니 기도를 부탁드려 주십사는 내용을 두 가지를 전달해드렸고요.
음. 네네.
세 번째 중요한 얘기가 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가 그 오프라인 상에서 이렇게 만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리고 청년들이 각 사정과 어떠한, 어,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어렴풋이 알고 있지만 정확한 자료가 없었잖아요.
네, 그동안에 없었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준비했죠.
<clears throat> 네. 그 인천교구 천구백사십오 청년들 천구백사십오 현황에 관한 설문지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네.
사실 올해 일월에 청년 연수를 하면서 좀 야심차게 기획했던, 음, 부분이었어요.
네. 그쵸.
이제 직접적으로 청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각 본당에서는 청년들의 신앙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지금, 어, 이, 되어져 가고 있고 어떤 것들을 희망하는지를 저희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아마 이럴 것이다, 이럴 것이다 라는 전제로 저희가 행사도 준비했고 몇 년째 해오고 있지만 또 인천교구 청년국이, 청년부가 유지되어 온 지가 이십여 년이 흘렀지만 어, 그동안에도 뭐 한국 청년대회에 인천교구 청년대회 아이와이디를 하면서도 많은 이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만 또 몇 년의 세월이 흘렀잖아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한 십여 년 가까이 세월이 흘렀고, 그래서 저희가, 어, 지금 이천이십 년 현재 주소를 좀 묻고 싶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설문지를 잘 준비를 해서
저희 생각, 생각나네요. 그 청년 연수 때 이렇게 만들어갖고 이렇게 분배하고 발걸음 미사 때마다 가서 이제 홍보하고 이거 설문지 받아갖고 이제 자료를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하나도 못했죠.
네 하려고, 음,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clears throat> 지면상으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이다 싶어서 어, 지면으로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그건 좀 어렵게 됐고, 저희가 이제 직접 가긴 어려우니까 그래서 온라인상으로도 지금 계속 설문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자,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 갖고 설문지를 만들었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설문지에 지금 현재 그, 그 기존에 그 우리 청년 연수 때 받은 거와 그다음에 지금까지 온라인에서 설문조사를 참여해 주신 분들이 약 한 이백 분.
음. 그쵸.
그래도 적은 숫자 아닙니다만 근데 인천교구의 청년이 이십만 명 가까이니까 네, 이백 분으로는 표본조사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오차범위가 굉장히, 예, 넓죠.
그렇다고 뭐, 예, 넓죠. 그래서 저희가 뭐 이십만 명 대상이라고 뭐 그렇다고 뭐 십만 명 이상 할 수는 없고, 어, 거기에 활동하는 청년 대상으로 이제 일단 기준치를 잡아서 천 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천 명만 설문지에 좀 참여를 해주셔도 천 명의 설문지에 대한 근거가 여러분들이 인천교구 청년들이 활동하는 청년들의 어떤 자료가 될 수 있겠다.
<coughs> 네. 자료가 될 수 있죠. 네네.
그러면 저희가 교구에서 또 어떤 식의 방법으로 사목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걸 할 수 있을지를 좀 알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음. 저희가 약간 청년들을 지원하고 뭔가 함께한 동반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저희가 부서를 운영해 왔는데, 어, 가끔 앉아 있으면은 어, 어떤 걸 필요로 할까? 어떤 걸 도움을 요청을 하고 있을까?
네.
어떤 걸 지원해 줘야 될까?
음.
이런 갑자기 막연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설문지를 통해서 좀 더 이게 구체적으로, 어, 여러분들의 상황과 그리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 것과 어, 함께 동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어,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백육십여 명 정도의 온라인 설문 응답자의 답을 좀 봤어요.
음, 네네. 네.
네, 어, 저희가 우려했던 것과는 좀 달리 성심껏 참여를 해주셨고 거기에 저희가 정말로 도움을 받을 만한, 어, 정보들이 있었습니다.
어, 진지하게. 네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잘 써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어, 교구에서 지구로 또 본당으로 이런 여러 가지 제안들을 해드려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이런 자료가 있어야 저희가 본당 신부님들께도 우리, 우리 청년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신부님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직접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만 저희가 그 조사가 가능합니다.
음. 네네. 음. 그쵸. 라고 이렇게 제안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음. 네.
저희가 아무리 예측을 하고 저희가 몇 명 만나는 청년들에게 얘기를 물어도 그거는 표본이 될 수 없어서 그거는 음, 극, 극소수의 의견이라고만 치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네. 그쵸. 네.
현재 지금 미추홀구, <laughs> 미추홀 지구에서 제일 많은 응답을 해주셨어요.
어우, 미추홀구가요?
예, 미추홀 지구하고 부평지구, 남동지구 이런 곳에서 많이 응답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이제, 어, 그 중에서도 본당으로 따지면 이제, 어, 그렇죠.
<clears throat> 네네. 몇 개 본당이 좀 특출난 본당이 있는 거였죠? 예.
도화동 성당, 가정동 성당, 주안팔동 성당 이런 식으로 순으로 지금.
음. 예.
근데 뭐 아직까지는 많지 않기 때문에 뭐 한 본당에 열두 명, 열세 명.
네.
근데 뭐 사실 본당에 열둘, 열셋이면 다죠 뭐 거의.
음. 네, 거의, 거의 뭐.
<laughs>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많이 응답을 해주셨거든요. 저희가 제일
제일 많이 한 본당이 그러면 뭐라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선물 드릴 거예요. 선물 드릴 거예요.
예. 근데 이쪽 본당마다 그 청년 인원수가 다르다 보니까 그런 거 좀 감안해서, 예, 비율 감안해서,
비율을 감안은 하지만 어쨌든 응답 참여를 가장 많이 한 본당에게는 저희가 또 소정의 선물을 좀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음. 네네.
또 응답해 주신 우리 청년들, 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또 설, 저기 선물을 좀 마련해 드려볼까 해요.
뭐. 네. 오. 어, 그럼 재밌겠네요. 이거 유- 유튜브 하면서 딱.
예.
예.
네, 뭐 하는 게 있어요. 프로그램이.
네네네.
그래서 뭐 돌리기만 하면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오. 네네.
그래서, 어, 응답을 좀 해주시고, 어, 저희가 요 방송 아래 글에다가 방송 링크에 설문을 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솔직하고 정확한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뭐 이 선물이 중요해서 막 막 이 사람 저 사람 할 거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냥 나의 의견을 이렇게 해주시되 이런 설문이 있다더라 라고 좀 알려주시면서 이제 본당에서 지금 잔뜩 웅크려 있는 이 시기에 어, 온라인으로라도 어, 설문에 좀 참여해 주시고, 짧진 않습니다.
네. 음. 네.
조금 이제 많은 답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저, 저도 해봤거든요. 직접.
음, 음.
직접 해보고 이제 뭐 결국에 올리진 않았지만 결국 다 예, 저 한 팔 분 구십, 팔 분 구십 초가 뭐죠?
한 십 분? 음, 음, 음.
하여튼 팔 분, <laughs> 팔 분 뒤 후반대에 그 초수가 나왔어요. 그 금방 십 분 안에, 예, 조금 하면 됩니다.
음. 십 분만 할애해 주십시오. 네.
좀 뭐, 그리고 신, 그걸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설문 작성 방법.
쓸 수 있는 방법이요? 네? <laughs> 네?
설문지 어떻게 받을 수 있죠? 링크, 네.
구, 구글 링크를, 구글에 있는 그 주소 <clears throat> 링크를 뭐, 뭐 여러 가지 방법, 톡이라든가 이런 방법으로 좀 전파해 주셔도 좋고, 어,
네네. 아마 회장님들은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지금.
그럼요. 네.
예, 그 링크를.
네.
예, 본당, 본당의 청년 회장들은 다 갖고 있을 테니까, 제가 이거를 또 그냥 뭐 인터넷이나 그냥 저희 에스엔에스에 그냥 링크를 공유할 수가 없었어요. 예, 이게 저희 인천교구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야 됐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어, 다른 분들이 많이 참여하실 거 가-, 하면은 또 자료의 어떠한 그, 어, 정확성이 좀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에 본당 청년 회장님들을 통해서 이 링크를 공유했습니다.
음. 그렇죠. 정확성이 떨어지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본당 청년 회장님들한테 좀 이렇게 물어보시고 함께 작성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 회장님들 저희 풀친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그 회장님들이 본당에 아는 청년들한테 좀 톡으로 좀 뿌려주십시오.
음,
그래서 그 청년들이 뭐 직접 와, 와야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거기 링크만 한번 눌러서 아, 나 이거 써봐야 되겠다라고 독려만 해주시면 저희가 표본조사가 좀 될 수 있을 테니까.
음, 음, 그 오픈 채팅방에 올리면 되겠네요, 저희.
그러게요. 한번 올려보고 저희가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올 일 년 동안 자료조사를 하는 게 목표였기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딱 멈춰 있어서 사실은 손으로 수기로 받는 게 제일 정확하다 생각해서 저희가 발걸음 이사 때 싹, 싹 좀 받아오려고 했었는데 지금 발걸음 이사 시작도 못한 채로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아쉽게 기다려왔지만 저희가 이런 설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인천교구의 모든, 어, 천구백사십오 대상의 설문이 결과가 잘 나올 수 있기를 어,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설문에 응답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쵸. 네. 음, 네.
우리 뭐 김미연님 오셨고요. 초코렛님, 네, 양곡성당에서도 오셨습니다.
네. 네. 뭐 여러분들 그냥 보시기만 하지 마시고 혹시 얘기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알려주시면, 예, 저희가 또 이제 지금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치셔도 되고요. 음. 정신부님이 그 저기 토요일 날 올리실 생기발랄 또 자, 작업 열심히 하시잖아요.
예, 예.
네.
아, 지금 자꾸 그 공지는 금요일 날에 인천 온기, 토요일 날에는 <laughs> 생기발랄 이렇게 해놓고 계속 옹기는 토요일 날 올라가고 <laughs> 계속.
네. 음. 음.
아유, 바쁘네요. 네.
근데 뭐 사실 금요일 됐다고 온기 안 올라오나 기다리는 사람 많을까요?
아, 그래도 그 매니아층이 있어요.
아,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방송인이 아니라 이제 삼, <laughs> 청년 사목부에서 일하고 있는 신부들이라 회의도 많고 일정이 굉장히 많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 예, 매니아층. 네네. 아, 금요일날 왜 이렇게 회의를 하는 거예요? 금, <laughs> 금요일날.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모든 시간에 맞춰보죠. 오늘 주일날 인청뉴스, 수요일날 인청플러스, 또 금요일날 <laughs> 인청온기, 토요일날 생기발랄.
네네. 음.
뭐 이렇게 많이 해요.
어, 뭐 이렇게 많이 하네?
뭐 늘어났어요.
예. 그러게요.
욕심이 많아졌어.
아, 제가 했어요?
아니죠.
예.
그 저희가 수요일날 하고 있는 그 청, 인청플러스 지금 지난주에 음, 첫 번째 소식이 올라갔어요.
네네.
어, 반응이 좀 뜨거웠습니다.
어, 반응이 뜨거웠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고,
음. 그 중고등학생 친구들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피드백 받아보는 거 보니까, 예, 그 교리 교육 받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사실 어깨가 좀 무거워졌는데, 왜냐면, 어, 그 플러스 영상만으로 교리교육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음, 음,
<laughs> 저희는, 어, 가톨릭 청소년, 그 다음에 청년, 어, 보편교재 출시를 할 건데, 그걸 이제 물론 우리 교리교육부에 있는 우리 김영수 신부님이 주도로 해서 가청포도라는 게 있었죠.
음, 음. 네네. 아유, 아주 열심히. 네네.
거기서 있었던 그 교재를 이제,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개정 중인데, 그 교재를 저희 청년들도 함께 쓰려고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
네. 네. 음, 음. 주로 나눔 어떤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그런 어떤 마음에 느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걸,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이 주된 내용들에 대한 서로 간의 나눔, 뭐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나눔 자료를 얹어서 함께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 어, 그 플러스가 이제 그 플러스만으로 교리교육을 할 건 아니었다 보니까 조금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예능은 그게 다였는데 <laughs> 예, 더 이상 뭐 그 저희가 섬 돌아다니고 계속 어디 야외를 돌아다닐 수가 없어서 한번 해봤어요.
음. 네네. 네. 음. 그쵸. 그냥 유튜버처럼 찍었죠.
그냥 해본 거고, 뭐 다음 주에는 또 뭐 다른 내용으로 지금 갈 겁니다만, 앞으로 플러스 일 다시 일 편과 일 다시 이 편 매번 앞에 있는 숫자 일이 변화하는 게 스물네 편으로 나올 겁니다.
네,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앞으로는 못할지도 몰라요. 네. 네.
그래서 이십사 편 사십팔 주 영상인 거죠.
음.
일 년 동안 나갈 거고요. 이 일 년 동안의 영상이 청년들이 일 년 동안 만나서 회합하고 진행하는 데 쓰일 모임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겠다.
네. 음.
그래서 미사 끝나고 정리하고 나서 이제 주회 같은 거 하셔야 되잖아요. 청년연합회가 이렇게 모여서.
네네.
근데 그때 그냥 앉아서 근황 이야기 하다가 밥 먹으러 가시지 마시고 잠시 기도할 수 있는 이야기로 보편교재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는 저희가 나, 보여드린 샘플 나눔 영상을 가지고 저런 차원의 이야기들을 서로 좀 나눠보시는, 그래서 하느님 얘기하고 밥 먹으러 가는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만 접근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어, 뭐 그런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어, 청년들이 저희는 모여서 할 게 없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좀 그러니까 거리를 제공해 드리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요청하셨을 때 기도하는 법을 몰라요? 온기 보세요. 뭐 이렇게 공부, 어, 좀 공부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뭐 플러스 보세요.
저, 저희는 이제 그렇죠. 플러스 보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노래하고 싶어요. 생기발랄 보세요. 소식 알고 싶어요. 뉴스 보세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게.
어쨌든 저희는 이런 식으로라도 소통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소통의 개념이다 생각하시고, 네, 저희 이제 앞으로 나올 보편 교재, 그리고 보편 교재의 청년들은 나눔까지 합쳐서 이것들을 가지고 일 년 동안 한번 할 수 있게끔 한번 사용해 보시고, 또 기도하고 싶을 때는 조용히 집에서 온기 이렇게 틀어놓으시고, 또 아니면 청년들이 같이 기도하시죠.
네. 네, 네, 네. 음. 이렇게. 음.
뭐 복음 말씀 같이 읽으시고 온기 딱 틀어놓고 그 온기에서 나오는 종소리에 맞춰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음.
아유, 이거, 이거 얼마나 훌륭해.
그 생기발랄도 지금 <laughs> 제가 편집을 좀 하긴 했는데요. 예.
네네.
그 예전에 그 한 신부님이 팟캐스트 하였던 게 있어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 이제 새로운 걸 찾기보다는 원래 기존에 또 말씀 잘 하시잖아요. 또 그때 더 고운 목소리던데요, 지금보다.
음. 아니에요. 참.
<laughs> 하여튼 그때, 그때 그 이 년 전에 한 신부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어, 팟빵 팟캐스트를 제가 이렇게 알맞게 좀 필요, 필요 없는 부분은 없지만은 좀 이렇게 좀 걷어내고 좀 짧게 만들어서 이 생기발랄 올릴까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계속 소개되는 노래들이 있으니까 그 노래를 어떻게 연주하면 좋고 어떻게 반주하면 좋고 미사 때 어느 상황에 이거를, 어, 쓰면 좋고 전례곡으로 맞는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노래에 어떤 뜻이 담겨 있고 이런 것을 또 재밌게 잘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 내용을 함께 좀 참고하시면서, 어, 본당에서 이제 성가를, 어, 선곡하시거나 이럴 때, 어, 그 나준호 책 다 있으시잖아요, 이제.
네. 음.
예.
네.
예, 그 책을 보시면서 <laughs> 이제 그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지금 뭐 정원 라파엘라님이 뭐 좋은 컨텐츠가 많아 좋다고 칭찬해 주셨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두리님 같은 경우에는 그 이벤트 참여했는데, 어, 태그하는 인원은 몇 명을 태그해야 되는지 몇 명 딱 정해지는 건 아니죠 했는데 제가 알기로 다섯 명 아닌가요?
네네. 다섯 명으로 알고 있는데 그 이거는 유동 신부, 신부님한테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다섯 명입니다.
네. 그 저기 인스타그램에 보면 그 어떻게 하라고 정확히 나와 있어요.
네네.
그 포, 그 뭐죠?
그 해시태그에는 어떤 걸 써야 되며 청소년 사목국이랑 써야 되고 거기에 뭐 어떤 걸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거를 올리시려면 에스엔에스에 들어가셔야 돼요.
포스터에 정확히 나왔던데 몇 명이라고? 음. 음.
그 내용을 확인하실 수밖에 없으니까.
그 에스엔에스에 드-, 있습니다. 거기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하면 되고요.
네네. 음. 음.
또 슈크림 김, 김용수 신부님 오셨네요.
아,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아, 열, 열여섯 명 보고 있는데 한 분이 신부님이세요.
<laughs> 아, 저도 한 명 보고 있으니까.
<laughs> 아, 그럼 우리 뭐야?
신부님 한 명, 뭐 세 명 빼면 열, 열네 명, 예.
세 명이, 그럼 열세 명 보고 있는 거구나.
네.
많지 않네요. 어쨌든 뭐, 어, 두고두고 또 보시면 되니까요. 정월 라파엘라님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컨텐츠 또 감사한다고 해주셨고, 네, 그 다음에 케이이에프지 우편집 배우님이 오후 신부님 안녕하시냐고.
네. 네.
음, 네, 그랬습니다. 세 명 태그했는데 두 분 신부님이 태그하냐고.
<laughs>
아까 악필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네.
예, 아, 저, 저는 빼주시고, 예, 한 신부님, 예, 잘 써주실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뭐 오늘 또 두런두런 이런 이야기들도 나눠드리면서, 어, 청년들과 소통하는 방송이 될 때까지, 네, 지금은 열 명 보고 있지만 뭐 언젠가는 백 명이 보고 있는 그런 방송이 될 때까지, 저희가 좀 하면서 오늘 또 이제 성당으로 출발하실 텐데, 어, 성당으로 출발하시기 전에 그 주 주일 말씀이 뭐가 있는지 정도는 좀 확인해보고 가는 청년들이면 좋겠다.
네. 네. 예, 예, 거의 네, 이제 곧. 네.
그래서, 어, 미사 때 들려오는 말씀이 생전 처음 듣는 이야기가 부디 아니기를 바라면서,
실천을. 음. 이런 기회가 또 안 올 수도 있어요. 나도 실천하는 신앙인 뭐 이런 거. 예, 예, 예.
음, 그럴 수도 있고요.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예전에 우리 저는 청년 생활할 때 그 성가대를 했거든요.
네.
어, 성가대를, 성가대 단장을 하는데, 아, 이렇게 그 성가대 단원들이 오후 네 시까지 와요.
음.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일찍 오죠.
성가대 연습. 근데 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렇게 성가대가 모여서 주일 오후 네 시부터 연습을 해서 이제 일곱 시에 미사를 간신히 하죠.
음. 음. 음.
미사를 하는데 네 시부터 연습했잖아요.
네.
피곤한 거야.
목이 막 갈라지는 거예요.
목 갈라지고 피곤하잖아요.
네. 네.
그럼 미사 시간에 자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미사를 위해 준비했는데 미사 시간에는 졸려.
아.
이제 신부님 강론을 하시면 졸아.
음.
네, 그래서 부단장이 어느 날은 화를 한번 냈어요.
네.
제대로.
왜 이렇게 자냐?
어이씨, 너희들 좀 자지 마라. 딱 이렇게.
음.
그래서 제가 단장으로서 너무 그 부단장 친구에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너희들 이렇게 자면 돼? 그러길래 야, 멋있다.
음.
이런 부단장이 있어야 된다. 그랬더니 부단장이 뒤에 한 말이 있어요.
음.
그렇게 자면 어? 봉헌성가야 돼. 목 갈라져서 어? 목 잠겨서 노래를 못해.
아. 뭐가, 뭐가, <laughs> 네, 뭐.
성가대가 노래를 못하기 때문에 자지 말라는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음? <laughs> 말이 어, 그랬는데 어, 물론 다 좋죠.
<laughs> 어, 네.
그, 그, 그 부단장님도 좋은 얘기인데 뭐 목 갈라지고 목 잠기니까 잠들지 말고, 네, 우리가 좀 말씀에 귀 기울이고 좀 더, 더 집중해서 미사를 또 드리기 위해서 참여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 생각하시고 복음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가시면 그런 이야기들이 졸리지 않고 더 들릴 수 있을 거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네, 이십 몇 년 전 얘기를 좀 꺼내본 거예요.
그쵸. 그 많은 이유 중에 하나겠죠, 뭐. 네, 그죠. 네. 음. 주말 내내 비가 많이 와서, 예, 좀 이렇게, 아, 송화가루 많이 날렸거든요.
네.
좀 약간 씻겨 내려가는데, 아, 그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좀 씻겨 내려가길 바랐으면.
음. 송화가루 씻겨 내려가듯 코로나야 씻겨가라.
그죠. 예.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주말 피곤하신 것 좀 이제 집에서 쉬시면서 아마 많이 이렇게 회복하시지 않았을까.
송씻 코씻. 네. 네. 음.
또 네, 마무리는 또 주말에 마무리는 또 성당이죠.
요즘 얘기 들으셨습니까?
주말성? 예, 어, 네.
청년들 미사가 여섯 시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섯 시요?
예. 제가 네.
신부님 밥 언제 먹어요? 예.
그, 그게 중요해요?
<laughs>
제가 그, 에, 이제 주보들 이렇게 소식을 보니까 미사 시간 변경 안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섯 시 미사가 많아졌더라고요.
네네. 어, 어, 여기, 여기 황은규 씨, 예, 여기 형제님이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청년들이 예.
저는 예, 여섯 시 미사 가요.
자매님 아니에요? 네. 어쨌든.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음. 그래서 여섯 시 미사 많아지는 이유는 조금 더 일찍 미사가 끝나야 청년들이 저녁을 얼른 먹고 집에 가서 쉬었다가 내일부터 출근을 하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느 성당은 네 시에 하는 성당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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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방송을 지금 세 시에 하고 있는데 뭐 하여튼 요런 이거 시간과 이런 것들을 또, 또 잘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이 있으시면 그때 또 만나뵐 수 있도록 저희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어쨌든 오늘 부활 제오 주일입니다.
네.
복된 주일 마저 잘 보내시고요. 오늘 미사에서도 좀 큰 은총 받으시고 또 이렇게 어, 복된 청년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에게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것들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 또 뭐 여러 가지 청년부 네, 칠육오 육구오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또 개인톡 뭐 여러 가지 다 열려 있습니다.
음.
풀친도 있어요. 풀친. 네. 소, 민소라님, 믿고 보는 천구백사십오 컨텐츠 항상 감사드립니다. 또 재, 재민이님 안녕하세요.
어, 네.
뭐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방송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네.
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죠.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실시간이라 이렇게 하고 끄기가 되게 어색하더라.
그쵸. 제가 이러고 있을게요.
네, 계속.
이 같이 이렇게.
네. <laughs>
어, 그래 스무 명 넘게 보셨네요.